오늘은 그 프로그램에 나온 것처럼 에, 에, 심층 종교의 길을 밝혀준 사람들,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의 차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이제 에, 다섯 가지인데 여기 제가 여섯 가지를 오늘 얘기 말씀드리고 싶어요. 에, 그 간단하게 이게 뭔가만 뭐 다 아셨으니까 에, 오늘은 간단하게 하면, 첫째는 표층 종교는 지금의 나, 이기적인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종교가 이제 표층 종교고, 에, 심층 종교는 새로운 나, 참나, 큰 나, 대야, 에, 이런 것을 추구하는 종교가 이제 심층 종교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에, 예를 들어서 이제 유영무 선생님 같은 분은 에, 지금 탐진치로 찌든 나의 에, 지금의 나, 이 나를 추구하는 것이 표층 종교고, 그것이 아니라 얼라, 참나, 진아, 대야, 뭐 큰나, 이런 것을 추구한 것이 표층 종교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표층 종교는 신의 초월만 강조해요. 이렇게 저 위에 계시다, 뭐 우리하고 떨어져 있다, 뭐 이런 거를 강조하는데, 심층 종교는 초월과 동시에 내재, 내 안에도 계시고 내 밖에도 계신다, 이걸 강조하는데, 이런 종교 혹은 이런 신관을 <coughs> 범재신론, 팬엔시즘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가장 잘 표현해 준 것이 동학의 시천주, 하나님을 모시고 계신다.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받들고 계신다. 이거는 성경에도 똑같아요. 요한복음에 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런 말하고 내가 하나님을 받들고 계신다, 이런 말하고 뭐 같은 얘기가 아닌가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에, 그 표층 종교는 모든 것이 다 떨어져 있어요. 다 이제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독립된 존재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심층 종교는 이 모든 것이 다 결국은 하나다 하는, 하나에서 이 모든 것이 나왔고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로 수렴된다 하는 이런 하나를 강조하는 것이 심층 종교다. 예, 예를 들어서 뭐, 에, 그 귀일이란 말, 혹은 만유동체, 만유일체, 뭐 이런 말들이 심층 종교의 특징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네 번째 특징은 에, 표층 종교는 무조건적인 믿음, 에, 그야말로 덮어놓고 믿는 믿음을 강조하고, 에, 심층 종교는 깨달음, 이해를 강조하는 그런 거라고 얘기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깨달음이란 말은 결국 새로운 의식, 새로운 인식 능력을 활성화시킨 그런 상태, 이거를 강조하고, 표층 종교는 무조건 믿으라. 무조건 믿으면 그대로 그걸 보상을 받을 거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음에 다섯 번째는 표층 종교는 문자주의, 문자의 그 표피적인 의미에 매달리고 거기에 얽매이고, 심층 종교는 그 문자가 의미하는 본래의 뜻, 속내, 속내를 이해하려고 한다. 이 문자주의에 얽매이면 그 희망이 없다 이런 말을 했는데, 여섯 번째 제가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여섯 번째는 뭐냐면, 에, 그 표층 종교는 내세를 주로 강조해요. 죽어가지고 나중에 어디에 간다. 죽어가지고 어떤 보상을 받는다. 죽어가지고 어떻게 된다. 내세를 강조하고 현세를 거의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주 열렬한 그 표층 종교 사람들은 이 세상 뭐 끝날 텐데 뭐 그 관심 가지면 뭐하냐. 그래가지고 뭐 인권이라든가 이런 그 환경 문제에 별로 관심을 안 가져요. 그러나 심층 종교의 사람은 내가 얻은 바대로 혹은 내가 깨달은 바대로 그것을 실천하려고 그런 태도를 갖는 것이 심층 종교 사람들의 기본 자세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선불교에 보면 십우도라고 있습니다. 소를 찾는 열 가지 그 그림이 있잖아요. 제일 처음에 이제 집을 떠나서 뭐 소의 발자국을 보고 뭐 이러면서 해가지고 제일 마지막 열 번째 그림이 뭐죠? 열 번째 그림이 입전수수라고 그래요. 입전, 전이란 게 저자거리예요. 저자거리로 들어가서 수수란 게 떨어뜨린다는 뜻도 있지만 도와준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 숫자가 입전수수. 그러니까 도, 영어로 할 때는 에, going to the marketplace with helping hands 이런 말을 쓰는데, 하여튼 도와주는 손을 가지고 가서 도와주나 그런 무슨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에, 특히 미국의 그 심층종교를 강조하는, 불교 중에서도 심층 종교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에, 그 인종차별 문제, 또 성차별 문제, 환경 문제, 혹은 뭐, 에, 그 인권 문제, 뭐 이런 문제에 상당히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에, 표층 종교는 아까 말한 대로 내가 어떻게 잘 될 건가 이걸 생각하니까 뭐 이런 그 사회적인 문제 같은 데 별로 관심을 안 갖는, 이런 거를 좀 다시 말하면 표층 종교는 개인 구원을 강조하고, 심층 종교는 전체가 예, 예, 다 같이 잘 되는 거, 이거에 관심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것을 보면 이제 표층종교, 심층종교의 차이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그 역사적으로 가장 위대했던 그런 그 종교 지도자들, 종교 사상가들은 이렇게 보면 전부 다 심층 종교적인 면을 강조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하면서, 야, 종교의 그 본래 그걸 다 잊어버리고 지금 표층면에만 붙들려 있는 게 너무 에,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닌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하나하나 에, 그 소개하는 책을 하나 쓴 게 있습니다. 이게 옛날 종교 어, 심층을 보다 하는 책인데, 사실 이거는 참 재미있는 게, 에, 그 법보신문이라고 불교신문에서 세계 종교의 위대한 지도자들에 대해서 어, 하나씩 써달라 그래요. 그래서 어, 쓰는데 그 한 면을 완전히 하니까 칠십, 원고지를 칠십 매씩 써서 매달 이렇게 줘가지고 지금 보니까 이게 육십 몇 명을 다뤘더라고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오늘 여섯 명, 다음 주일에 여섯 명, 그 다음 주일에는 한국 사람 세 명, 뭐 이렇게만 다루려고 합니다. 나머지 보시려면 이걸 보셔도 되고, 이게 뭐 이번 칠월 달에 또 개정판이 나온다 그럽니다. 이게 뭐 개정판 기다려 보셔도 되고, 이거 그냥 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할 건 처음 그, 그 심층의 길을 밝혀준 사람들, 처음에 붓다입니다. 붓다, 부처님. 부처님은 뭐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부처님만 가지고도 뭐 몇 시간을 얘기를 해야 되지만은, 오늘 첫 한 시간 동안에 세 사람 다루고, 두 번째 <laughs> 한 시간 동안에 또 세 사람 다루고, 그러니까 아주 그야말로 뭐 수박 겉핥기식으로 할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이런 분들을 소개해 드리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읽으시거나 뭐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붓다란 말은 그 붓다라는 것은 이름이 아니에요. 붓다라는 것은 타이틀입니다. 그 직함 같은 그런 게, 붓다라는 뜻은 붓다라는 게 이제 깨닫는다는 거고, 붓다라는 것은 깨달은 이, 영어로 해서 the awakened라는 뜻입니다. 예. 깨달은 이. 이 본래 이름은 고타마, 뭐 시달사, 뭐 샤카모니 뭐 이런 이름이 있는데, 붓다란 말은 깨달은 이, 제일 많이 부르는 것이 붓다. 붓다란 말은 본래 산스크리트 말이고, 우리말로 고치면 부처, 부처님. 또 그냥 부처님만 아니고 불, 불자만 쓰는데 그 불자도 그 깨달음이라는 뜻입니다. 깨달음.
에, 시달타라는 말은 우리 알잖아요. 그저 헐만 헤세가 쓴 소설 시달타. 그 시달타하고 다른 동명이인입니다. 예, 시달타라는 거는 그때 많이 쓰던 이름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란 말도 많이 쓰던 그 보통 이름이에요. 요즘 한 뭐 복동이 뭐 이런 이름인데, 예, 그 예수, 그 본래 그 히브리 말로는 예, 예슈아입니다. 예슈아. 여호수아란 말 있죠. 여호수아하고 같은 이름이에요. 근데 그 이름을 안 쓰고 그리스도, 크라이스트를 쓰는데 크라이스트란 말은 에, 무슨 뜻인지 아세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거는 그리스 말이고 그 똑같은 뜻으로 히브리 말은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메시아나 크라이스트나 똑같이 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그것도 타이틀이에요. 그 이름이 아니라. 마하트마 간디 그럴 때 마하트마가 이름이 아닌 것처럼 에, 이런 거 하나하나 하다가는 뭐 한 시간 다 갈 테니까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의 네팔, 인도 변경에 있던 카파, 카, 에, 카필라 성입니다. 카필라 성, 카필라라고 되어 있어요. 카필라 성의 성주, 에, 수도다나, 성주라고 하는 게 더 맞아요. 그때 뭐 왕이라 그러는데 그 왕이 지금의 영국의 왕 같은 그런 왕이 아닙니다. 이거는 영어로 해서 chieftain, 하나의 부족의 추장 정도 되는 그런, 근데 나중에 이제 에, 그 부처님의 일생 일대기를 쓰는 사람들이 점점 그거를 이제 불려가지고 왕의 아들이고 뭐 부처님은 왕자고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하여튼 뭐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 왕을 정반왕이라 그러는데 그 왕과 그 부인이 마야 부인입니다. 마야 부인도 위대하다는 의미로 마하가 붙어가지고 마하마야 이렇게 부릅니다. 마하. 에, 그 아들인데 이 둘이서 결혼을 했는데 오래 결혼한 중에서 아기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에, 마야 부인이 사십오 세쯤 됐을 때 꿈을 꾸는데 꿈에 코끼리가 와가지고 그 코, 이 저기 거기다가 흰 그 연꽃을 물고는 이제 부인을 빙글빙글 일곱 바퀴 돈 다음에 에, 옆구리로, 오른쪽 옆구리로 쑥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임신이 됐어요. 에, 그게 태몽인데 태몽한 다음에 그냥 그것 때문에 임신이 되는지 에, 혹은 뭐 그냥 정상적인 부부 관계를 해서 임신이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불전에 보면 그 에, 코끼리가 들어간 그 몸에 들어가서 아기가 됐다 보니까 그것도 일종의 뭐예요?
처녀 탄생은 아니지만은 그 부인이 처녀가 아니었으니까 이것도 뭐예요? 남자의 도움이 없이 태어, 저, 임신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거를 단성생치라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이런 그 얘기들이 쭉 나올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것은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생물학적 진리를, 생물학적 사실을 얘기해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생물학적 정보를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인포메이션이 아니라 뭐예요? Transformation을 주려고 하는 거다. 이걸 꼭 알아야 됩니다. 꼭 뭐 생물학적 진리를 여기서 어, 얘기할 거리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임신이 됐는데 이제 그 애기가 날달이 돼 산월이 되니까 그때 그 풍속대로 친정집에 가서 아기를 낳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친정집에 가는데 가다가 룸비니라고 하는 그 동산에 가니까 애기가 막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어 그 무수라고 나무 가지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오른쪽을 탁 잡으니까 애가 왼쪽으로 튀어나와요. 나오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다 아시겠지만은 나오자마자 어, 일곱 발을 착, 착, 착 한 다음에 손을 이렇게 들고 한쪽은 오른쪽 손은 하늘하고 한쪽은 밑으로 하고 그런 다음에 뭐라고 그러세요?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렇게 합니다. 청, 천상천하 유아독존 할 때 존이 그게 있을 존자가 아니고 존경한다는 존자입니다. 그 제가 그거 있었죠? 천하, 천, 아, 천상천하 유아독존 여기 에, 그 산스크리트 말도 있는데 그냥 제가 안 썼습니다. 그런 거 다 여기 큰 책에는 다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어, 뭐예요? 이것도 그 이, 인포메이션이 아니라 뭘 위해서요? 이걸 보고 transformation이에요. 피카소의 그림을 보고 뭐 피카소에게 눈이 예를 들어서 머리에 두 개 붙은 그 피카소의 그림을 보면 그게 피카소가 우리의 그 무슨 해부학적 그 정보를 주기 위해서 그런 그림을 그렸어요? 그게 아니에요. 그 피카소의 그림을 보고 아, 피카소는 거짓말 할 사람이 아니다. 이런 사람을 봤기 때문에 이런 그림을 그렸다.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뭐 스페인에 가가지고 무덤을 다 파야겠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그 이런 종교적인 기록의 본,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 그것은 과학적인 어떤 역사적인 사실을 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깊은 진리를 전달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애기가 태어났는데 뭐 그 다음에 이제 쭉 얘기가 나오는데 스물아홉 살까지 에, 궁전에서, 어, 지냅니다. 왜 궁전에서 지냈냐면 뭐 여기 쓰지는 않았습니다만 거기에 그 아시타라고 하는 선인이 애기한테 와가지고 이 애기가, 어, 집에 있으면 큰 제왕이 되고 집을 나가면 출가를 하면 큰 스승이 될 거다. 이런 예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부왕은, 어, 얘가 나가는 것보다는 뭐 하는 게 더 좋아요? 집에 있어서 큰 제왕이 되는 게 더, 그때는 뭐 나라는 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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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팔에 제가 가봤습니다만 요게 왕궁이 하나 있고 요쪽에 한 왕궁이 하나 있고 요 저쪽에 가면 왕궁이 있고 그런 갈라진 왕, 저 나라들이에요, 그게. 근데 제왕이라는 건 그걸 다 다스릴 수 있는 왕이에요. 그런 왕이 된다 그러니까 집에 이제 있게 해가지고 그 제왕이 되도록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라고, 그러라고 뭐, 뭐 딱 좋은 일은 다 해줬어요. 뭐 왕궁, 이제 궁전도 뭐, 예, 그 여름, 겨울, 몬순 시즌, 그, 그 계절마다 이제 궁전을 따로 짓고 거기다가 뭐 그 궁녀들을 뭐 몇천 명을 궁녀들을 이제 배치하고 그 맨날 이제 풍류를 즐기면서 조, 조, 그 즐길 수 있도록 했는데, 에, 결혼도 시키고. 예. 그런데 스물아홉 살쯤 돼가지고 이 세상에 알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한테 세상 밖으로 나가겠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니 뭐 스물아홉 살이나 된 그 아들이 가겠다는데 뭐 못 간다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잠깐만 기다린 다음에 그 밖에 성 밖을 깨끗이 치웠어요. 뭐 자, 지금 네, 그 네팔이나 그 인도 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치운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닐 거예요, 아마. 치우고 이제 그거 나가라 그래서 이제 말을 타고, 아, 저 마차를 타고 처음에 뭐 북문으로 가고 다음에 뭐에 가고 다음에 이리 가고 다음에 그게 네 문으로 났다 그래가지고 사문유관이라고 합니다. 사문유관. 첫 번에 나가서 뭘 봤어요? 아주, 어, 나이 든 사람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차꾼하고 같이 갔는데, 에, 이게 뭐냐 그러니까 마차꾼이 아, 우리 다 늙으면 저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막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왕궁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그 다음 날인지 다음 얼마 지난지는 모르지만 또 다음에 또 나갔어요. 나가 두 번째는 뭘 봤어요? 두 번째는 병이 든 사람을 본 거예요. 저게 또 뭐냐니까 우리가 저 아프면 저렇게 된다고. 또 충격을 받고 또 들어왔어요. 세 번째는 뭘 봤어요? 죽은 사람을 본 거예요. 또 왜 그러냐 하면 사람 다 죽는다니까 또 이렇게 충격을 받고 들어왔어요. 네 번째는 뭘 봤어요?
그 수행자를 본 거예요. 수행자 뭐냐니까 우리가 이제 뭐 늙음과 병듦과 그 죽음의 문제를 이제 해결해 보겠다고, 그 답을 찾겠다고 하는 그런 그 구도자다. 이러니까 그걸 보고 자기도 구도자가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하면서 좀 웃기는 얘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마차를 타고 가다가 이걸 보고 충격받고 이걸 충격받고 또 충격받았냐. 학생들이 아, 이거 처음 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스물아홉 살이 된 그 사람이 처음 봤을 수가 있어요, 그게. 그 자기 아버지가 늙는 것도 봤을 거고, 이 부처님의 어머니는 나자마자, 애기 낳자마자 죽어요. 그리고 이모가 이제 키워줍니다. 근데 엄마가 죽었다는 걸 아니, 아, 저기 알았을 텐데, 뭐 죽음이란 걸 몰랐다는 말도 안 되는 거고, 또 뭐 그 많은 그 궁녀들이 뭐 춤을 추다가 막 쓰러지는 것을 봤을 텐데, 아프다는 걸 몰랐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처음 봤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충격을 받냐? 그 타고 가던 그 마차에 충격 흡수, <laughs> 뭐라 그래? 쇼크 absorber라 그러는데, 충격 뭐라 그래? 그, 어? 완충장치가 없어서 그 있었으면 어, 어, 이랬을 텐데 <laughs> 탁 충격. 근데 이 충격을 받는 그, 에, 그 에, 재미있는 게 칼 융이라고 하는 심리학자는 사람들이 이제 에, 서른 살 중반쯤까지는 전부 다 가면을 쓰고 산다는 거예요. 가면이라는 게 퍼소나입니다. 페르소나. 페르소나는 게 가면이에요. Personality라는 건 가면이에요, 사실은. 학생이면 학생이라는 가면을 쓰고, 아버지면 아버지라는 가면을 쓰고, 이 가면을 다 쓰는데, 가면 쓰고 사는 게 중요해요. 연극할 때 다 가면 쓰고 연극하잖아요. 근데 자기가 쓴 가면이 이제 무슨 뭐 웃기는 사람의 가면이면 자기하고 관계없이 막 웃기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쓴 가면이 슬픈 사람의 가면이면 막 슬픈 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페르라는 건 영어로 스루예요. 소나라는 건 소리예요. 그걸 통해서 소리를 낸다. 슬픈 사람의 가면을 썼으면 슬픈 소리를 내고, 웃기는 사람의 가면을 쓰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서른 살 중반까지 산다는 거예요. 중요해. 연극에서 그런 역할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나 그쯤 살다 보면 이건 내 평생 이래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고 진짜 내가 누군가 하면서 자기 참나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이, 그 칼 융은 individuation process라고 해요. 그 개인화 과정이라. 근데 부처님도 그렇게 되지 않았는가?
그때 이제 말하자면 개인화 과정이 이제 에, 이루어져 가지고 에, 그 삶을 처음으로 보는 거예요. 영어로 마-, 말하면 이게 realization이라고 하는데, realization이라는 말은 영어로 뭐냐면 리얼하잖아요. 리얼. 전에는 죽음을 봤어도 그게 내한테 리얼하지가 않았어요. 실감이 안 났어요. realization 하는 건 실감나게 되다 이런 뜻입니다. 깨닫다 혹은 실감을 느끼다 이런 뜻인데, 전에는 뭐 아픈 거 뭐, 뭐 늙는 거 내하고 관계없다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스물 살, 뭐 서른 살 이쯤 되면 야, 산다는 게 뭔가 뭐 이런 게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옛날엔 뭐, 에, 평균 수명이 몇 살인지 아세요? 옛날엔 평균 수명이 삼십 정도밖에 안 됐어요. 예수님 당시에 그, 에, 그 비석들을 이렇게 다 해보니까 평균 연령이 이십팔 세예요. 그러니까 삼십 대 정도면 죽으니까, 어, 뭐 삼십오 세까지 살면 그건 상당히, 예, 그러니까 그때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에, 그 프랑스 같은 데서는 사십이면 노인으로, 에, 노인이 들어갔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여러분 다 노인. <laughs> 근데 에, 그런 식으로 해서 부처님도 아, 이게 뭔가. 그래가지고는 이제, 에, 출가하기로, 어, 결심했습니다. 출가, 출가. 출가는 가짜는 집 가짜입니다. 여자가 출가할 때는 그 집 가짜 옆에 여자, 이 계집 여자가 붙고 가짜가 보고, 에, 그 부처님은 출가를 해서 출가를 해가지고 이제 고행 수행을 하는데, 뭐 처음에는 선생님을 만나고 뭐 에, 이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호-, 에, 그 혼자 고행을 하다가 나중에 또 다섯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같이 고행을 하는데, 고행을 하는데 너무 고행을 하니까 정말 이거 피, 피골 상접이에요. 제가 그 타일랜드에 가서 보면 부처님 상이 쫙 있는데 그 정말 고행할 때 그걸 보면 이 갈비뼈하고 등허리가 다 보이는 거예요. 부처님 스스로가 그, 에, 경전에 보면 내가 배를 만지려고 그러면 내 등허리 그 저기 등, 등뼈가 만져진다. 이 정도로 뭐 그러다 이거 가만 생각하면 내가 이거 죽는 거 아니냐. 에? 그래가지고 자기 어릴 때 잘 먹고도 이렇게 그런 그 아주 특별한 그 의식 속에 들어갔는데 이러다 죽겠다 해가지고 먹기로 결심하는데 마침 이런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안 되는데 하여튼 그 누가 이제 그 우유에다가 쌀 그 끓인 거 우유죽을 이제 가져왔어요. 예? 예, 유미죽을 가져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먹고 기운을 차리고 이제 내가 오늘 저녁에는 반드시 에, 성불하리라 생각하고 이제 보리수 밑에 가가지고 이제 앉아 있는 거예요. 앉아 있는데 첫째, 에, 에, 그 저녁, 둘째, 뭐 영어로는 first watch, second watch, third watch 이렇게 지나가면서 의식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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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지다가 동이 팍 뜨면서 그때 이제 확 그 화, 확연대오, 큰 깨달음이 이제 온 거예요. 그걸 이제 awakening이라고 합니다. awakening, 깨침, 깨달음, 예, 깨어남, 혹은 영어로는 enlightenment, 뭐 이렇게 이제 하는데, 그때 이제 에, 여태까지 고타마, Prince 고타마, 왕자 고타마가 정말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정말 붓다가 된 거예요. The Buddha. 사실은 the가 붙어야 됩니다. The Buddha. 그리스도란 말도 the Christ가 붙어야 돼요. The Christ. 이제 에, 그게 에, 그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모먼트입니다. 부처님이 에, 그런 깨침을 얻은 거. 그 깨침을 얻은 그런 상태의 부처님을 대웅이라고 합니다. 대웅. 큰 위대한 영웅이라는 뜻이에요. 절에 가면 대웅전 있잖아요. 대웅전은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있는 그, 그, 에, 뭐야, 건물이 대웅전입니다. Pavilion, 영어로 pavilion. 그래서, 에, 이 큰 영웅이 되는데, 그때부터 이제 진짜 부처님이에요. 그전에는 고타마라 그러고 무슨 뭐, 에, 시달타란 말은 목적을 이룬 사람이라 이런 뜻이고, 샤카모니란 말은 석가집의 위대한 성인이라는 뜻입니다. Sage of the Shaka tribe. 에, 그러다가 이제 진짜 부처님이 된 거예요. 부처님이 돼가지고는 어, 누구한테 가르칠까 생각하다가 자기하고 같이 에, 수행하던 다섯 친구가 부처님이 유미죽 먹는 걸 보고, 아, 저 친구 타락했다 그러고 에, 뭐, 멀리 가버렸어요. 근데 그 처음에 이제 불안으로 깨친 그걸로 이렇게 보니까 저를 전에 자기를 가르쳤던 그 두 스승님 벌써 죽고 다섯 친구는 저기 어디 딴 데 있는 거예요. 어떤 그 공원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찾아갑니다. 그 친구한테 찾아가는데, 예, 뭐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찾아가는 이런 걸 보려면 불찬 행전인가 하는 그런 책을 보면, 예, 그 세세하게 다 나옵니다. 예, 가는데 간지스 강에 있는데 그 뭐 돈이 있어요, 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그 얘기하면 학생들이 뭐 헤엄쳐 같은 헤엄칠 힘이 어디 있어요? 그 육 년, 오 년인지 육 년인지 그렇게 에, 구했는데 휙 날아갔어요. <laughs> 날아가서 이제 간 데가 뭐냐면 요즘 잘 아는 그, 에, 그 Deer Park. Deer Park <laughs> 뭐죠?
녹야원이에요, 녹야원. 녹야원이 있는 데가 산나스입니다. 산나스. 지금 그 에, 바르나시, 옛날 이름으로 베르나스 하는 그 에, 바르나시, 거기에서 좀 떨어진 데가 이제 에, 그 에, 산나스인데 거기에 녹야원이 있습니다. 그 Deer Park, 영어로 Deer Park라고 하는데 우리 그 아하에서 이 년 전인가 인도 갔을 때 거기 갔습니다. 거기 갔는데 제가 에, 팔십육 년도에 인도에 갔는데 그 녹야원에 가니까 그 제가 상상했던 그 녹야원의 그, 예, 그하고 너무나 비슷한 거예요. 그 내가 그런 얘기 했더니만은 어떤 사람이 어, 나는 녹야원에 있던 어떤 뭐 그 친구 중에 하나라, 하나였을, 였지 않았겠냐 뭐 이렇게 말할 줄 알았더니 너는 아마 그 녹야원에 있던 사슴 중에 하나이지. <laughs> 하여튼 그 녹야원에 갔는데 친구들이 그게 다섯 명인데, 아, 저 타락한 친구가 온다고 우리 상대도 하지 말자고, 예, 오면 무시하자고. 근데 점점 점점 가까이 오는데 이제 달리 보이는 거예요. 예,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이 깨친 사람은 뭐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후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 이제 무시하자 그랬던 그 마음이 점점 녹아지고 오니까 막 이렇게 예, 예, 환대를 하면서 앉히고 뭐 물도 떠오고 뭐 이렇게. 그때 이제 처음으로 자기 부처님이 깨달은 바를 이제 가르칩니다. 처음에 아, 고타마 빨리 오라 그러는데 이제 나보고 고타마 부르지 말라고, 나는 지금부터는 붓다라고, 붓다라고, 바가발시라고 부르라고, 선, 위대한 선생이라고. 그러면서 제일 처음 가르친 것을 초전 법륜이라고 합니다. 초, 처음으로 전, 전에가 돌린다, 굴린다, 법륜. 법, 법이란 것은 진리예요. 다르마. 륜이란 것은 이제 바퀴. 진리의 바퀴를 처음으로 돌린다. 법륜 스님이잖아요. 법륜 스님은 진리의 바퀴란 뜻입니다. 왜 그 불교의 왜 이런 그, 그 이제 항해할 때 그, 그와 같은 그런 게 있잖아요. 여덟 뭐, 그게 이제 진리의 바퀴인데. 그때 처음 가르친 게 뭐냐면, 어, 우리가 잘 아는 사제팔정도입니다. 사제팔정도.